유명 작곡가 겸 음악 프로듀서인 신사동호랭이 본명 이호 양 가 사기 혐의로 검찰에 송치된 가운데 고소인에 대한 반박 입장을 내놨다. 신사동호랭이 측은 삼 일 오후 와이티엔 스타에 채무금은 거의 다 변제했고 남은 일부를 회생계획에 포함시켰으나 고소인 측에서 불합리한 이자 등을 이유로 채무 변제를 주장했다. 고 입장을 밝혔다. 이어 변호사를 선임해 성실히 경찰 조사에 임했고 검찰 송치에 대해서도 사실에 대해 성실히 조사받을 예정이다. 면서 유명인이라는 점을 이용해 불합리한 채무 변제를 요구한 점에 강력하게 대응할 예정이다. 라고 설명했다. 이날 한 매체는 신사동호랭이가 지난 삼월 아이티 사업가 김 씨로부터 사기 혐의로 고소당했다고 보도했다. 매체에 따르면 신사동호랭이는 지난해 유월 말부터 구월까지 네 차례에 걸쳐 사억 육천만 원을 김 씨에게 빌려갔으나 결국 갚지 못했다. 이에 사건을 담당한 강남경찰서는 지난달 말 신사동호랭이를 검찰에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다. 신사동호랭이 측은 고소인은 이호양 신사동호랭이 게 이천십일 년부터 유명인이라는 신분을 이용해 불법적인 채권 추심으로 수억 원의 금액을 갈취했다. 면서 이번 조사를 통해 더 이상 유명한 신분을 이용한 부당한 피해를 당하지 않기 위해 강력 대응할 예정이다. 라고 억울함을 피력했다. 앞서 신사동호랭이는 지난해 구월 서울회생법원에 일반회생 신청을 했다. 당시 신사동호랭이는 지인 사이에서 발생한 채무를 변제할 목적으로 회생 신청을 했다. 면서 어떤 형태의 채무라 해도 본인 책임이라 받아 들이고 강한 변제 의지를 가지고 용기 내어 신청하게 됐다고 말한 바 있다. 와이티엔 스타 지승훈 기자. 제이아이더블유아이엔 골뱅이 와이티엔플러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출처.